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라. 아멘. 기도하는 사람들의 원함은 지금 간절히 기도하는 것에 대한 하나님의 들으심과 그래서 그 기도의 풀림과 허락됨을 바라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께서는 우리 삶의 세밀한 바램과 원함과 기대에 하나하나 구체적으로 간섭하시어 살피시고 응답해 주시는 것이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에게 하시고픈 약속이십니다. 그런데 기도하는 우리네 마음은 그 기도를 들으시고 yes라고 응답하시기 전까지 그 기도를 들어주실까? 이 기도가 응답되어질까? 안 들어주시면 어떡하지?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면 어쩌나? 그 마음의 염려함이라는 무게로 기도의 자리로 나아온다는 것을 살피게 됩니다. 오늘 본문의 바울은 기도자의 자세와 하나님을 향한 기도에 대한 자신만의 노하우, 그 비법, 즉 숨겨둔 바울 자신만의 복음 전도자의 영업 비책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기도할 때 그 마음에 어떠한 염려도 하지 말라라고 합니다. 빌립보 교회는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살펴본 대로 교회 내적으로는 심각한 갈등과 분열의 조짐이 놓여져 있었고 외적으로도 계속적인 박해가 가해왔죠. 특별히 빌립보 교회가 여성도에 의해서 세워지고 여성 리더들이 공동체의 코어로 힘을 더하고 있을 때에 그 주위에서 얼마나 더 무시하며 어려움을 더하였을지를 짐작케 합니다. 더구나 그들을 지도할 사도는 지금 감금 상태에 있었으니 더 설상가상이었죠. 그러한 상황에서 그들이 어찌 기도하지 않을 수 있었을까요? 모름지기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전심으로 기도하며 나아갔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기도하지만 그들의 마음에는 공동체 안과 밖에 현실적인 상황에 대한 염려의 무게로 눌리어져서 기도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 염려는 두려움을 가져다주고 위축되게 하고 나약하게 하고 기도의 힘조차 잃게 만들 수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미 예수님께서는 인간의 아주 기본적인 것에 대해서조차도 염려하지 말라고 말씀하시고 계시지요. 마태복음 육 장 이십오 절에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오늘 바울도 자신의 기도 노하우에 대해서 이렇게 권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그리고 다음 스텝에 대해서 더합니다. 오직 다만 기도와 간구로 아뢰라 라고 권합니다. 우리에게 온갖 염려와 두려움이 몰려올 때 그것 자체를 가지고 하나님의 보좌 앞에서 나아가 그것을 하나님께서 맡겨 아뢰어 올리라라고 그리 말씀하시죠. 이젠 그 염려와 두려움은 너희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역대하 이십 장 십오 절은 이렇게 말씀하여 주십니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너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이 큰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말라. 이 전쟁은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라. 전쟁은 이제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니 너희는 그냥 가만히 있어 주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그리 말씀하여 주시죠. 기도자는 자신의 기도의 제목을 아뢰면서 기본적으로 가진 염려와 두려움까지도 하나님께 맡겨드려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바울은 동일한 육 절의 말씀에 숨겨진 또 다른 비법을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죠. 그것은 기도할 때에 감사함으로 아뢰라라고 권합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에게 약속하신 것, 반드시 내가 너희를 들을 것이라고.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시며 기도하는 자를 도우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고 그 하나님의 도우심을 온전히 믿는 자는 그래서 미리 감사함으로 기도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사자굴에 던져진 다니엘은 이렇게 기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다니엘이 이 조서에 어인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그 방에 예루살렘으로 향하여 열린 창에서 전에 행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다니엘 역시 기도할 때에 염려함으로 하였던 것이 아니라 기도하면 미리 감사하였다라고 글이 소개합니다. 다니엘은 하나님이 자신에게 어떤 하나님이신지를 날마다 묵상하며 경험하고 체험하여 온 것이라. 그는 다시 그 어려운 상황에 직면한 가운데서도 염려함으로가 아니라 감사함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이것만으로도 기도하는 자는 복된 자임에 틀림없습니다. 그냥 하나님께 나아가서 엎드리고 무릎 꿇는 그 자체만으로도 기도하는 자는 복된 자가 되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가 다가 아닙니다. 바울은 이 기도하는 자에게 기도의 응답보다 더 큰 기도하는 자를 위한 하나님의 선물을 제공합니다. 지속적으로 감사함으로 기도와 간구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에게 칠 절 말씀처럼 모든 지각에 뛰어나신 하나님의 평강을 너희에게 허락하여 주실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평강이 무엇이냐? 모든 지각에 뛰어나신 하나님께서 이미 기도하는 자들의 마음과 생각을 지배하셔서 그 안에 품고 있는 염려와 불안을 몰아내시겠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 자리를 하나님께서 위에서 부으시는 평강으로 채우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평강의 저자이신 하나님만이 가지고 계시고 선사하실 수 있는 그 평강으로 기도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의 마음뿐 아니라 전인격을 채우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로 번역된 말씀은 이는 마치 파수꾼이 초소에서 그 성 안에 수많은 사람들이 평안히 잠자고 쉴 수 있도록 대신해서 멀리서 가까이서 오는 모든 적들을 감시하듯 그렇게 외부의 모든 침입자들을 단단히 막아선다라는 의미입니다. 너희 마음과 생각을 그렇게 지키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바울은 이 동사를 사용해서 자신의 숨겨둔 기도의 비법을 기꺼이 소개하면서 하나님이 자신의 영원한 평강으로 기도하는 자의 마음에서 모든 염려를 몰아낼 뿐 아니라 성도들의 마음과 생각에 염려가 침투하고 침입하지 못하도록 단단히 막아서시는 그런 하나님이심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묵상하면서 우리는 기도할 때 그 기도의 제목과 그것을 어떻게 하나님께서 다루실 것만을 기억하면 실제로 그 마음에는 하나님 없는 것 같이 노심초사, 걱정과 근심과 염려함으로 그 기도의 자리에 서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아들을 위해서 아버지가 그 일을 해주실 것이라는 신뢰로 부탁하고 요청한 것에 대해서 미리 내 아버지 되심과 그 일에 대한 감사의 마음 가진 사랑의 관계가 있을 때에 아버지는 더 신이 나서 아들을 위해서 몸과 마음을 다합니다. 우리 하늘 아버지는 이보다 더하신 분이시죠. 우리가 기도할 때 아뢰어 올리는 기도의 제목보다 오히려 기도를 들으시는 그 하나님을 감사하는 그런 저희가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염려함을 가지고 기도의 자리에 서 있는 것이 아니라 감사함으로, 그리고 그 기도의 자리에 나온 이들에게 이미 선약하여 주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평강을 맛보는 그렇게 기도하는 자 되어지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 응답의 최고는 바로 하나님의 평강이라. 이 고백이 오늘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되어지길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주신 말씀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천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나 더할 수 있느냐. 아멘.
아버지 하나님, 염려한다고 걱정한다고 아직 기도의 응답을 받지 못했다고 그것이 내 원함과 내 뜻대로 되지 않았다 할지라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아시고 지키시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평강을 빼앗기지 않도록 주님, 우리 중심에 그렇게 주의 약속의 말씀을 두게 하여 주시옵소서. 변치 않고 영원 무궁한 내 하늘 아버지의 언약의 말씀이 내 안에 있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기도의 자리가 염려함과 걱정과 무거움으로 나아가지는 자리가 아니라 감사함으로 하나님의 평강을 소유한 자로서 그렇게 하나님께 기도하고 아뢰는 은혜의 자리, 축복의 자리로 삼아지는 그런 저희 모두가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생각과 마음까지도 감찰하시고 통찰하시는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